나 뭐 기분 나서 야, 너는 인기적으로 진짜. 아니, 어떻게 나한테는 나 배고파.
따뜻한 우유를 이미 데웠어요. 이미 따뜻한 우유를 본인의 입맛에 따라서 어느 정도 진하게 드실 건지 아닌지 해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해도 항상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남으면 이제 나중에 아이스를 해 먹어도 되고, 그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따뜻한 라떼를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창가에 앉아서 좀 양이 많지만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왔는데 말이야.
자, 오늘은 가볍게 제육볶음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 가지 양념을 사놓은 것들을 다 넣을 거예요. 콩나물도 조금 넣을 거고요. 여기 보면 왕버섯도 있습니다. 딴딴, 이거 보세요. 제 손만 하죠? 이거 보세요. 제 손바닥만 하죠? 이 버섯은 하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 청경채랑 당근도 하나 넣어야겠죠? 필수적으로 야채는 많이 넣는 걸로. 고추, 당연히 고추는 꼭 넣어야 해요. 그리고 고구마가 있는데 고구마도 따로 구울 겁니다. 파. 자, 이렇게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 전망이 보이죠? 이거는 제가 할 때 쓰는 책상이고, 그리고 발코니입니다. 사서 지금 그 이유 없이 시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속상해요. 그리고 이걸 보시면 하버브릿지가 저희 집에서 보입니다. 이렇게 줌을 당겨볼게요. 하버브릿지가 보이시죠? 오, 줌이 굉장히 좋네요. 오, 아주 좋아. 근데 지금 이제 날이 좀 저물어 가니까 이렇게 바람이 선선하게 불고 있어요. 바람 소리 들리시죠, 그죠?
그리고 재료들을 다 넣어서 이렇게 믹스를 했어요. 했죠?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제가 넣을 거는 여기 보시면 콩나물 그리고 파, 깻잎을 넣을 겁니다. 완성된 걸 나중에 함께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요리를 끝냈습니다. 제육볶음에 콩나물을 넣고 그리고 brown rice와 흰쌀밥을 섞고 남은 탕국, 그리고 이거는 깻잎 샐러드, 그리고 들깨 소스를 살짝 뿌렸고요. 그리고 저는 오렌지 주스에 프로세코를 넣은 미모사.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아는 당신은 예, 수술이 막 끝나서 죄송합니다.
디데이부터 잡죠.
Insurance support team is here twenty-four seven, and with Real Car Insurance, you can choose to only pay for the kilometres you plan to drive.
오늘은 비 오는 day off 날.
Switch to an award-winning insurer today. Call one three five seven one or search Real Car Insurance or Real Home Insurance.
다니엘이 준비한 seafood 음식입니다. Fish market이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다니엘이 다녀온 것 같아요. 어, 정말 맛있겠습니다. Entrée를 먹고 그 다음에 나중에 본식도 찍어 올릴게요. Look at this. Finally got you. Finally got you.